안녕하십니까, 윤과장입니다. 네, 오늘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모두 보합 수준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조금은 아쉽긴 한데 그래도 하락하지 않았다는 거에 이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코스닥도 이 정도 약보합 정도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단 아침에 채팅방에서 말씀드린 대로 미국 증시가 어제 좀 하향세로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이제 금리가 6%대까지도 갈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이제 나오면서 조금 이제 우려가 많이 이제 반영이 됐는데요. 이런 하락세의 영향을 오늘 받아서 하락 출발했지만 그래도 다행히 강보합 정도로 마감이 됐다. 이렇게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증시를 이렇게 좀 받쳐준 저력은 코스피 같은 경우에 외국인 형들이 3,400억이나 이렇게 매수세를 보여주면서 이렇게 증시를 받쳐줘서 한때는 조금 상승폭이 좀 커졌었으나 결국은 강보합 수준으로 마무리가 됐고요. 환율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약간 오르면서 한 1299원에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좀 아쉬운 하루가 아니었나 싶은데요. 뭐냐면은 이제 미코가 사실 오늘 마무리는 이렇게 1.75% 됐으나 이렇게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위로 날카롭게 플러스 17%까지 상승폭을 키워줬습니다. 참 이 사람 욕심이라는 게 끝이 없죠. 그래서 일단 어제 제가 매도한 이유가 이런 거거든요. 이 다음날 이제 증시가 주가가 이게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몰라요. 여러 번 경험상. 그래서 일단 어제 매도한 건 전 잘했다고 생각을 하고, 오늘 이렇게 오를 때 사실은 매도 주문에 걸어놨었거든요. 이렇게 장중에 굉장히 축제 분위기였죠. 미코 대단하다. 결국 VI 같다 하면서 이때만 해도 13,870원이었고요. 이 다음에 이제 계속 더 올랐습니다. 그래서 14,000원대 가면 우리 또 최동원 회장님이 주식 어플을 지웠었는데 그 지운 어플 다시 깔으라고 말씀도 드리고, 참 정말 굉장히 분위기가 좋았었고, 저는 이제 사실은 한 14,000원 정도의 매매 주문을 걸어놨었는데요. 매도하려고. 그런데 너무 무섭게 오르니까 저도 모르게 제 손가락이, 제 의지와는 상관없이 제 손가락이 매도 주문을 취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물론 꼭지점은 아니었겠지만 14,000원 정도의 매도가 일부 됐으면 좀 더 안전하게 내일을 맞이할 수 있었을 텐데 아쉽게도 더 매도를 못했고요. 전 지금 아직 보유수량이 꽤 됩니다. 원금 기준으로 5천만 원 이상 갖고 있기 때문에 일단 오늘 매도를 못했으니 이제 계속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이게 그동안 뭐 미코뿐 아니고 다른 뭐 이런 급등주들 보면은 이렇게 급등을 하고 나면은 필연적으로 또 조정이 옵니다. 물론 내일 또 올라주고 조정이 올 수도 있고 내일 모레 올라주고 조정이 올 수도 있지만 원래 계속 오르는 건 없거든요. 그래서 혹시 이제 내일부터 다시 또 조정이 이렇게 올 수도 있지만 일단은 계속 좀 더 가져가 보겠습니다. 또 이렇게 조정이 오다가 오르다가 또 조정이 오다가 또 이렇게 오르는 게 바로 또 이런 종목의 묘미거든요. 물론 다시 하락할 수도 있습니다. 그건 아무도 모르니까 일단 보면서 대응을 하도록 하고요. 그래도 어제 일부 물량을 덜어냈기 때문에 좀 더 편안하게 기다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핫했던 챗GPT, 브리지텍도 보시면은 결국에는 이렇게 위로 피뢰침을 한번 쏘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조정을 받는 거거든요. 물론 이러다가 또 위로 갈 수도 있고 아니면은 차근차근 계단식으로 하락할 수도 있고, 그건 모릅니다. 모르기 때문에 분할로 매도를 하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다른 종목들 이렇게 한번 살펴보시면은 오늘 그래도 포스코홀딩스 같은 거, 오늘 리튬주가 굉장히 강했거든요. 뭐 하이드로리튬, 어반리튬 뭐 이런 리튬 관련주들, 이란에서 무슨 세계 두 번째 되는 그런 리튬 광산이 발견됐다, 뭐 이런 기사들이 막 나오면서 리튬 관련주들이 굉장히 강했고, 이제 원유처럼 이제 리튬이 이제 주요 원자재가 되다 보니까 앞으로도 이런 뉴스들이 계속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랐는지 아니면 뭐 중국의 그런 철강 쪽 이슈로 올랐는지 모르겠으나 저희 포스코홀딩스도 오랜만에 이렇게 상승을 해줬고요. 다음으로 롯데케미칼 같은 경우도 어제 공유드렸던 뉴스처럼 조금씩 조금씩 그런 스프레드가 좋아집니다. 에틸렌. 그래서 점점 조금씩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SKIET, 오늘 2차전지주들이 전반적으로 다 강세였습니다. 그래서 SKIET가 정말 꾸준하게 그래도 좀 버텨주면서 올라가주고 있는 그런 모양새고요. 이게 일단은 공장을 계속 짓기 때문에 매출은 분명 늘어날 겁니다. 매출은 분명 점차적으로 늘어날 거고, 거기에서 이제 영업이익률만 어느 정도 확보를 해준다면 장기적으로는 그래도 수익성 개선이 언제 될지 모르겠으나 빠르면 올해 흑자 전환하고 이렇게 점차 점차 좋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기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아쉽게도 전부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아까 보여드린 대로 미코 조금 그래도 상승 마감을 해줬고요. 하락하지 않은 게 어딥니까? 그리고 거래량도 아직 2,700만 주로 아직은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코엔텍도 조금 올랐고 나머지는 좀 하락을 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ENF 같은 경우는 사실 오늘 매수 주문을 넣어놨습니다. 한 20,800원인가 요쯤에 제가 매수 주문을 넣어놨는데 일단 매수 체결은 안 됐고요. 아무튼 요 부근에서 조금 더 떨어지면 제가 마이너스 30% 정도 됩니다. 그때 이제 좀 추가 매수를 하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관심 종목은 CS윈드.
동국 SNC 같은 또 풍력주들, 신재생 이쪽들이 오늘 좀 많이 올라줬고요. 이런 거 빨리 편입을 해야 되는데 좀 포트폴리오상 편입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아직 편입을 못했고요. 뭐 너무 급하지 않게 천천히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전 종목 익절 챌린지도 뭐 큰 급등이나 하락이 없어서 특별히 매매한 종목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 보유 종목 보시면은 미코 플러스 17% 그래도 이쪽 계좌에서 잘 유지를 해주고 있고 플러스 350만원 괜찮습니다. 코엔텍, 원익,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ENF 요건 좀만 더 떨어지면은 추가 매수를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코스피 계좌. 코스피 계좌는 미코 여기는 플러스 20%입니다. 플러스 650. 아까 합치면은 한 1000만원 정도가 지금 플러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급할 거 전혀 없을 것 같고요. 이미 또 수익 실현도 해놨기 때문에 찬찬히 대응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으로 나머지 종목들 뭐 플러스 14%, 로켓 마이너스 1, 기아 마이너스 1. 정말 많이 무난해졌습니다. 계좌가. 그죠? 괜찮고요. 조금 우려가 되는 우리 DLENCU 마이너스 37까지 떨어질 거라고는 살 때는 전혀 생각하지 못했죠. 더 무서운 얘기를 해드리면은 요게 엄청나게 추매를 한 상태입니다. 6,300만 원까지 추매를 한 상태가 요겁니다. 요렇게 하락을 하면서, 그죠? 제가 1,000만 원부터 시작해서 6천만 원까지 샀다. 참 대단합니다. 요렇게까지 떨어뜨리나 싶을 정도로 지금 부동산이 다 죽고 있어가지고 <laughs> 일단은 요거는 좀 수량이 크긴 하지만 그래도 DLENCU가 배당을 많이 주거든요. 그래서 은행에 저금한다 생각을 하고 앞으로 모아가겠습니다. 앞으로 좀 현금 여유가 있을 때마다 계속해서 매수를 좀 해 나가도록 하고요. 배당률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오늘 또 이창용 총재가 물가가 2%로 수렴되는 거를 확인이 되면은 금리 인하를 논의하겠다. 이런 얘기에 취지의 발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구체적인 얘기들을 여기 이제 공유를 드렸는데요. 높은 물가 오름세가 지속되면 결국에 파월 의장하고 미국하고 비슷한 얘긴데요. 물가가 제일 중요하고 물가가 오르면 당연히 금리 인하 못하는 거고 물가가 그래도 2% 수준으로 수렴한다는 확신이 있어야 금리 인하를 논의하겠다. 이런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단기간에는 당연히 없을 것 같고요. 일단은 뭐 장기적으로는 물가를 봐야 된다. 근데 뭐 지금은 그래도 아직은 물가가 좀 좋은 방향으로 안정화되는 것 같다. 이런 취지인데 일단 공공요금 인상 이슈도 있고 뭐 그렇기 때문에 상황을 봐야 될 것 같고 아무튼 적어도 올해 안에는 금리 인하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참 뭐 별다를 거 없는 얘기인 것 같기도 한데요. 그래도 다시 한번 주의가 환기가 되고 리마인드 되는 거는 언젠가 올해가 아니면 내년이라도 물가는 안정되고 또 금리 인하 얘기가 나오는 시점이 온다 라는 거는 우리가 또 유념을 하면서 대응을 해 나가야겠습니다. 우리가 작년에는 얼마나 암울했습니까?
작년에 뭐 수익 실현한 거 뭐 손에 꼽을 정도로 큰 수익 실현한 게 손에 꼽을 정도고 뭐 거의 암울한 계좌였는데 지금은 많이 그래도 좀 익절도 간간히 하고 좀 양호해지지 않았습니까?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희망을 가져보면서 오늘같이 또 지지부진한 지수를 보여준 날, 예, 다시 한번 또 조금 더 차분하게 대응이 필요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